안녕하십니까. 바이블 내비게이션의 저자 양소지입니다. 오늘은 창세기에 기록된 인간을 향한 세 번째 질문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올리기 전에 먼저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엄지척을 꾹 눌러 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창세기에 기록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세 번째 질문은 무엇입니까? 이 질문은 아브라함의 첩 하갈에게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창세기 16장 8절입니다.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하갈은 아브라함이 애굽에 잠시 피하여 있을 때에 거기서 몸값을 지불하고 데려온 사라의 몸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라가 70살이 넘자 자식을 낳지 못할 것이라 생각하고 자신의 몸종 하갈을 남편에게 첩으로 주었고, 아브라함은 하갈을 통해 아들 이스마엘을 잉태합니다. 그러자 하갈은 교만해졌고 그로 인해 기세등등하여 그의 여주인을 멸시하다가 사라로부터 학대를 받고 브엘세바 광야로 쫓겨납니다. 배를 움켜쥐고 광야를 헤매며 절망하고 있던 하갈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 물으신 것입니다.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이 질문은 하나지만 내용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어디서 왔느냐와 어디로 가느냐입니다. 하갈은 뭐라 대답했을까요? 성경에 기록되지는 않았지만 하갈의 대답은 분명 이랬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집에서 쫓겨나 이제 갈 곳이 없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광야에서 헤매다가 그곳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하갈에게 하나님은 여주인에게로 돌아가라 말씀하십니다. 여주인 사라를 멸시했던 잘못을 뉘우치고 용서받으라는 것입니다. 여주인에게 돌아가 복종하라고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갈은 그의 여주인 사라에게 돌아가 용서를 빌고 사라의 몸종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아랍의 조상 이스마엘을 낳게 됩니다.
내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이 질문이 어찌 하갈에게만 주어진 질문이겠습니까? 이것은 우리 모든 인생들을 향한 질문 아닐까요? 이러한 질문이 지금 나와 여러분 각자에게 주어진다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나는 어머니 뱃속으로부터 왔으며 어머니 뱃속으로부터 왔지요. 후일에 죽으면 묘지 속으로 들어가겠지요 라고 대답할까요? 하나님께서 이러한 대답을 기뻐하실까요? 이러한 대답은 세상 사람들이 누구나 할 수 있는 상식적인 답변 아닌가요? 앞에서 질문 하나에 대해 두 가지 내용으로 구분할 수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먼저 어디서 왔느냐의 문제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모두들 자신이 어머니의 뱃속에서 잉태되고 출산을 통해 태어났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건 상식의 문제입니다. 우리 중에 그 누구도 자신의 몸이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났다는 사실을 의심하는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태어난 현장을 목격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 중에 그 누구도 자신의 몸이 태어난 사실을 객관적으로 증명할 사람 없습니다. 그럼에도 그 믿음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죽으면 그 시신이 땅에 묻히거나 뿌려질 거라는 믿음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러한 믿음은 지극히 세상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그리스도인은 다릅니다. 나를 창조하신 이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 각자 자신이 어머니 태중에 잉태되고 출산된 현장을 보지 않고서도 나의 잉태와 출생을 100% 믿듯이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출생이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섭리하신 것임을 100% 믿는 것입니다. 욥기 31장 15절 말씀입니다. 나를 텟속에 지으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우리의 생명과 육신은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것입니다. 단지 어머니의 태를 빌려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그 예수도 마리아의 태를 빌려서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여자의 몸속에서 생명의 잉태를 보십시오. 여자의 몸속에서 정자와 난자가 교합되면 새로운 생명체가 형성되고 자라게 되는데 그림을 보십시오. 처음에는 이렇게 알처럼 동그랗게 시작됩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알덩어리에 무늬가 생기는데 신기하게도 육각형 무늬가 뭉쳐진 모양입니다. 알덩어리에 왜 육각형 무늬가 나타날까요? 성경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히브리어 원문 단어의 숫자값을 더하면 다윗의 별과 육각형이 그려진다는 사실, 이미 창조과학계에서 널리 증명해 놓았습니다. 태아의 시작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증표인 것입니다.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두 번째로 어디로 가느냐의 문제입니다. 어머니의 태 속에서 자신의 인생이 시작되었다고 믿는 사람들은 죽으면 무덤에 묻힘으로 인생이 끝난다고 믿습니다. 더러는 사후의 세계니 저승이니 하고 떠드는 것은 억측이며 핑계에 불과합니다. 논리적으로도 맞지 않습니다. 자신의 몸이 하나님의 창조물로서 어머니의 태를 빌려 세상에 태어난다고 믿는 그리스도인은 자신이 죽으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는 낙원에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계율을 어기고 범죄함으로 낙원에서 추방되었습니다. 아담과 그의 후손들은 낙원으로 돌아갈 길이 막혀버렸습니다. 모든 인류가 지옥의 불구덩이로 떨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런 인간들에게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그를 믿으면 낙원을 회복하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에 예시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보십시오. 바로 그곳이 우리가 낙원을 회복하는 그 장소인 것입니다. 거룩한 장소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라고 묻고 계시는 것은 단순한 인생 철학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각자의 근본과 미래를 확고히 알고 행동하라는 심각한 경고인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질문 앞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는 하나님의 창조물로 세상에 왔으며 세상에서 잠시 빛으로 살다가 다시 하나님께서 마련한 천국으로 돌아갑니다. 라고 확실하게 대답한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흐뭇해 하실까요? 오늘은 여기서 말씀을 맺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다음 시간에 꼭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